한 권면의 말씀인데 원래는 이런 말씀 하고 싶었겠죠. 너희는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되라. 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좀 교만하지 않은가. 또 그리스도의 자리에 자신을 갖다가 얹었으니까. 근데 그 앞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결국 이제 그리스도를 본받으라는 말씀을 자신을 넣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신의 태도와 자세를 본받으라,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으려고 했었던 그 자세와 태도를 너희들도 그렇게 본받았으면 좋겠다. 그렇죠. 나는 완성된 사람은 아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기에 노력은 하지만 나도 완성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너희들보다 신앙을 가르치는 입장에서 너희들이 나의 본받을 수 있는 바를 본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바램도 들어가 있는 것이고요. 10장 31절 말씀 한 칸 올라가시면 10장 31절 말씀 보시면 나와 같이 모든 일에 모든 사람을 기쁘게 하여 자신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많은 사람의 유익을 구하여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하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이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이익을 구하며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내가 자신의 이익을 구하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이익을 구했던 삶을 너희들이 본받았으면 좋겠다. 근데 남의 이익을 구하고 자신의 이익을 구하지 않는 게 바로 뭡니까? 사랑이 아닙니까? 사랑은 자신의 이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그래서 한 분야에 있어서 내가 어떻게 평생 살아오면서 나는 나의 이익을 위해서 살았던 인생이 아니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먼저 구하며 살았고, 그래서 복음을 전했고 그래서 섬겼으니까 너희들이 나의 그 남의 이익을 먼저 구하는 이 사랑의 삶만큼은 본받았으면 좋겠다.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사셨기에 나도 그렇게 살고 있는데 너희들이 그렇게 나를 그 면에서 본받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실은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자 이렇게 생각을 하지만 말씀 속에서 글씨로 글씨로 이렇게 보면서 아, 예수님이 이렇게 사셨구나, 이런 마음을 가지셨구나, 이렇게 행동하셨구나 알 수 있는데 그렇게 선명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누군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모습을 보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면 아, 저런 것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구나, 확실하게 무언가가 손에 잡힐 수 있는 그런 교훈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서로에게 본이 되는 것이 좋습니다. 나는 이런 면에서 내가 그리스도를 닮아가려고 노력한다는 그런 모습들을 보일 때 여러분들의 사람들의 단점을 보지 않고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장점을 보면서 그것을 본으로 삼는다면 우리가 그 눈에 선명하니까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살아가는 게 보이니까 본받기가 훨씬 쉬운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중요한데 내가 그렇게 본받으려고 몸부림치며 살았던 나의 모습, 또 나의 한 모습을 너희들이 보고서 본받았으면 좋겠다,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 우리 평생의 소망이고 또 그렇게 해야 되는 아름다운 삶의 모습인데, 우리가 누군가를 바라보면서 그리스도를 닮는 어떤 좋은 힌트를 얻을 수 있고 또 좋은 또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으면 훨씬 더 그리스도를 닮아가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사랑에 있어서 닮고 싶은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닮아야 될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너무 공개가 안 되니까 그렇지만 많이 우리가 자료들을 찾아보면 정말 사랑의 모습으로 사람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 동영상 하나 보고 마치겠습니다.
별걸 다 해보네요. 저는 서교동에서 치킨집 운영하고 있는 박재휘라고 합니다. 정확히 기억이 나는데 그날 장사가 너무 안 됐어요. 그러니까 가게 앞에 나와서 하늘을 이렇게 밤하늘을 이렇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형제였어요. 누가 봐도 너무 닮았고 형제였는데 그 꼬맹이가 소리치는데 여기가 골목이잖아요. 치킨 치킨 소리를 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옆에 같이 서 있는 이제 친구를 보게 됐는데 주먹은 꽉 쥐고 있고 이는 앙다문. 근데 그걸 보는데 무슨 상황인지 100% 이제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메뉴판은 안 줬어요.
왜요?
메뉴판은 안 주고 저희 집에서 제일 맛있는 거, 제일 기본으로 많이 나가는 거 그래서 해주고 싶어가지고 홀에 손님도 없었고 충분히 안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환경이 좀 될 것 같아서 들어오라고 하게 됐고요. 우리 어른들은 치킨 먹고 싶으면 언제든 먹잖아요. 집에서도 먹고 나가서도 먹고. 얘네는 먹고 싶을 때 먹고 싶은 걸 못 먹는 상황이다 보니까 월세는 당연히 못 냈고요. 식자재도 좀 밀려서 물건 발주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주류나 음료 정도만 결제 겨우 할 수 있는 정도였어요. 전혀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전혀 부담스럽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시 와줘서 좋았어요. 동생이 너무 예뻐요. 너무 이쁘게 생겼고 <laughs> 죄송해요. 눈물 나려고 하는데 네, 너무 괜히 막 오지랖일 수도 있는데 머리도 좀 예쁘게 깎으면 훨씬 더 이쁠 텐데 애가 그날 저 머리 깎았던 이제 미용실에 부랴부랴 데리고 갔죠. 근데 또 원장님도 좋은 일 하셨어요. 그냥 해주셨어요. 사정 듣고 들으시고 대충 눈치채셨더라고요. 뭐 아들이 있는 것도 아니고 조카가 있는 것도 아닌데 꼬맹이를 데리고 오니까.
사랑을 베푸는 우리 치킨집 사장님은 고등학생에게 평생의 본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누군가 사랑을 베풀 때 분명히 누군가의 본이 될 수 있습니다. 받은 사랑 기억하며 또 사랑을 구하며 사랑을 실천하면서 세상의 사람들에게 또 작은 본이 되는 우리 멋쟁이 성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